아, 이쪽이 아니고 왼쪽으로 가서 저 앞에서 갈 거예요. 금곡동에 갑니다. 여기서 우회전이 아, 아닌가? 여기 맞잖아요. <laughs> 맞아요. 어이구. 예. 몇 번 왔던 길인데도 헷갈린, 헷갈리네요. 야, 저기 저 호매실 뒤쪽으로 해 떨어지는 거 보세요. 아, 멋지지 않습니까? 어, 좀 더 호매실 아이씨까지 올라갈 거거든요. 호매실 아이씨 글로 해서 봉담 쪽으로 갈 거예요. 쭉 달려갈 겁니다. 서수원 터미널에서 여기가 금곡, 여기는 구운동이고요. 권선구 구운동. 예, 여기가 이제 저 앞에가 금곡동이거든요. 예, 앞에가 금곡동. 금곡동까지 한번 달려봤어요. 서수원 터미널에서 금곡동까지 달려봤습니다.